이거 뭔지 아세요? 치파랠리. 이거 제가 남편한테 선물로 사준 겁니다. 얼마인지 알아요? 백사십만 원입니다.
갈리기
관리기 그때 백사십만 원 샀잖아.
갈리기 삼백이라니까 일제.
아, 일제 그러니 내 나라지. 요즘 일제 일제 일제란 말 하지도 말라요.
아, 우리 아, 우리
<laughs> 이거 어, 농약 치는 기계인데요. 최대한 최신으로 샀는데 백사십만 원 하더라고요. 이 제품이 무게만 해도 십일 킬로그램입니다. 삼 년 전에도 이 제품이 나왔다는 소리는 제가 들었는데 우리가 이거 사기 전에 동네 사람들한테 물어보니까 모두 사지 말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또 저도 또 망설였지요. 또 인터넷 들어가서 또 단점하고 장점을 검색해 봤는데 아, 좀 사도 괜찮을 것 같은데 몇 년 전에 산 사람들이 사지 말라고 하니까 또 괜히 망설였었는데 전화를 했지요. 왜 사지 말라는가고 불편한 점이 뭔가고 물어봤더니 포도 줄기가 올라가는 그 철사가 낮아가지고 이 치타펠라를 메고 치타펠리를 치타펠라인데 치타 치타펠 파 펠, 펠리지.
펠리 펠리락 썼잖아. 이거 영어를 모르냐? 그니까
치타펠라 아니고 피, A가 붙어야 라 되지.
그니까 자기 지타 펠리인데 자기 지타 펠리라고 그랬잖아.
치타펠리지. 아, 그래서 물어보니까 이게 야가 어깨를 메고 하게 되면 걸린대요. 그 사람들이 어, 극구 반대하던데 저희가 사서 사용해 보니까 저희 포도 시설 철사가 야가 지나가는 길에 드려진 게 없어가지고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이게 동력으로 뿌려지는 거예요. 제가 써보지 않아서 모르겠는데요. 야 무게가 십일 킬로그램잖아요. 통 안에는 물이 십칠 리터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 십칠 리터이면요, 예전에 하우스 오백 평에 치는 그 용량이에요. 십칠 리터이면요 오백 평을 칠 수 있다고 합니다. 살 때 명세서가 있어서 도움이 되더라고요. 예전에 약을 치려고 하게 되면 줄이 있어가지고 줄을 끌고 다녀야 되고 잡아줘야 되고 또 오백 리터짜리 통이 따로 있어야 되는데 야는 어, 야 무게가 십일 킬로그램고 위에 십칠 리터 하니까 거의 이십팔 킬로그램잖아요. 이십팔 킬로그램를 어, 들고 약을 치려고 하면 힘들겠지만은 대신 시간이 단축된다고 합니다. 십 분 안으로 어, 완벽하게 살포할 수 있다고 합니다. 남편이 시설한다고 모아놓은 돈 다 써버렸거든요. 그래서 돈이 없어서 또 그렇다고 또 정말 힘들게 또 한다는 것도 그렇고 해서 조금은 도움이 되라고 또 힘내라고 농사 잘 지으라고 제가 아, 사줬습니다. 남편 일하는 거 한번 봐야 되죠. 리얼 부지런한 남편. 노가다 갔다가 오는 길입니다. 오는 길에 지금 다른 밭에 가서 살포하고 그리고 또 여기 왔네요. 아, 저도 요즘은요 농사가 이게 잘 돼야 마음이 행, 해피하거든요. 그런데 요즘은 정말 마음이 그렇게 그닥 즐겁지만은 않습니다. 그래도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게 시작한 일이고 가족이 생기가 달렸으니까 포기하지 말아야 되겠죠. 지금 저 치타펠리 통 안에 물을 넣으려고 이 도랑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이 치타펠리로 살포하려고 하면 아침, 이른 아침 그리고 또 저녁 그때 해야 한다고 합니다. 어, 해가 뜨는 낮에, 더운 낮에 하게 되면 살포가 미세하게 되기 때문에 아마 다 증발하나 봐요. 안에 보니까 거름통도 다 있네요. 불순물이 들어가지 말아야 되겠죠. 당신 저기 이거 다 쓰고 다 깨끗하게 씻니? 전에는 얼마나 약치기 힘들었는지 알아요? 아이들 둘이서 그냥 막 줄 잡아준다고 소리치고 정말 못 보겠는 거예요. 이럴 때는 참 돈이 효자인 것 같아요. 그쵸? 너가 다 하고 힘든데 일 안 할 수도 없고 나도 할 수는 있, 있지 않을까? 무거워?
백사십만 원짜리 구워 먹지 마, 없어서.
<laughs> 이거는 또 싹이 조금 할 땐 또 이걸로 해야 된다며? 그치? 또 무성할 땐 또 그쪽 걸로 하고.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보조 받아가지고 이제, 이제 신청은 해놓지 뭐.
왜?
언제 당첨될 확률도 또 모르잖아.
아, 왜 사노, 또?
돈 벌면 그거 사야지.
왜?
자동차처럼 생긴 거.
그러니까 그거 사지, 이거는 왜 사노?
그러니까 그건 이건 안 사지. 돈 벌면 그걸 산다는 거지. 어, 운전하면서 그거 살포하는 거는 천만 원은 좀 넘더라고요.
야, 백 들어놓는.
농사 잘 돼가지고 억, 억 벌어야 되지요.
야, 여기 어떻게 벌, 벌어지냐?
<laughs> 그래도 꿈은 크게 가져야 돼.
아이고.
아우, 됐어.
야, 야. 복숭아 왜 농사 지은 사람 못 봤어요?
음, 요즘 복숭아가 풍년이 들어가지고 농사꾼들이요 망했어요. 망했어요. 복숭아가 경매장에 나갔는데 오천 원, 한 박스에 오천 원이래요. 저희 복지관에 관장님이 복숭아 농사하는 그 사람들 거 사서 직원들한테 나눠주더라고요. 풍년이 되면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정말 좋아야 되는데 이게 풍년이 되면 농사꾼들이 울상이 되니 이 정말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요? 이 농사는 망하면 또 팔 게 없고 불쌍한 게 농사꾼이라고. 자, 이제 또 살포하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영양제도 채줘야 되잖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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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냐.
이건 못하겠어, 이거. 못 들겠다, 야.
늙으면? 그러면 절반 절반 하면 되지.
야, 십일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자기야, 돈 많이 번다면 무슨 야야, 그 정도 또 감안해야겠지? 아니면 이렇게 끌고 다니면 안 되나? 또 어느 정도 치면 또 가벼워지지. 빨리 걸어야 돼. 저 꼭대기부터 해야 돼. 꼭...
이거 잡아당기는 거예요?
아니 아니 모른다.
응, 신은 그래봐. 당겨봐. 잡아당기면 하면 돼요?
어, 힘껏.
응.
맞아, 그렇게 맞다. 오, 저짝 위쪽으로 이동하는 중입니다. 저 안개처럼 그렇게 보이지 않게. 오, 어, 가족에 대한 그 남편으로서 아이들 아빠로서의 그 책임감은 엄청 셉니다. 이게 아, 거의 이십 미터까지 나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최고 앞으로 하게 되면 이십 미터까지 나가고 넓이는 뭐 육 미터, 팔 미터까지 나간다고 하는데 세밀하게 살펴하려고 하니까 아마도, 어, 저렇게 하는 것 같아요. 하여튼 남편이 왈 잘 샀다고 합니다. 예, 그 다음부터는 남편이 지금 혼자서 저렇게 하고 있습니다. 엄청 효력이 있대요. 이게 안개 분사니까 침투를 엄청 잘해요. 밀도가 엄청 정말 안개처럼 그렇게 부드럽기 때문에 곰팡이라던가 이렇게 생기면 죽이는데, 어, 많이 효과가, 어, 높다고 하더라고요. 우리가 발전하잖아요. 그러니까 야도 좀 많이 발전했나 봐요. 그래서 어, 저희가 지금, 어, 제가 사서 지금 한 몇 번 사용한다고 하는데 남편 만족도가 꽤 좋다고 합니다. 제가 남편 포도 때문에 속상해 하는데 힘들지 말라고, 어, 사줬어요. 잘했죠? 음. 제가 벌잖아요. 돈을 안 줍니다. 저는 나름 또 적금을 하는데 이 빠진 독이 막 물붓기 되는 것 같아요. 그냥 무한정 그냥 오픈으로 이렇게 돈을 사용하게 되면 저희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그런 나름의 그 목표가 있고, 또 아이들도 이젠 커가잖아요. 그런데 남편이 많은 경우 뭐 그냥 막 무한정 뭐 통제 없이 그냥 돈을 쓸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제가 벌은 돈은 제가 생활비 쓰고 나머지는 거의 저축을 하거든요. 정말 이보다 더 힘든 고난이 왔다던가 할 때 돈이 있어야 마음이 편안하잖아요. 어느 정도 모아놓거든요. 그러니까 천만 원 정도 모아지면 또 적금하고 천만 원 모아지면 적금하고 이렇게 하는데 돈이라는 게 진짜 필요할 땐 써야 되기 그래서 얼른 그냥 제가 구입했죠. 자, 이제는 어두워지는 것 같습니다.